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 알려주실 내용은 무엇인가요?
네, 오늘은 이제 신도시 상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도 갖고 있고, 또 신규 상가에 대해서 어떤 점을 주의해야 되나, 그리고 신규 상가는 한번 투자하면은 크게 손해를 보는 경우도 많이 있고 한데, 오늘 그 원인들 그리고 현장 조사를 통해서 어떤 점들을 봐야 되는지, 신규 상가 투자할 때 조심해야 될 점들을 한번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오늘 제가 갔다 온 데는 수원에 있는 당수지구라는 곳입니다. 수원 당수지구는 약간 수원 서쪽, 서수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섬 같은 곳이에요. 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기존 수원 도심지와 좀 떨어져 있어 가지고 새롭게 신시가지가 구성되는 곳인데, 그 옆에 인근에 호매실지구와 당수지구가 좀 붙어 있으면서 약 한 거의 3만 세대 가까운 세대가 들어설 정도로 규모 있게 호매실지구 합했을 때 좀 괜찮게 들어서는데, 당수지구 자체만으로도 10,000세대가 넘는 곳이다 보니까 이 정도면은 그래도 상권이 좀 만들어질 수 있겠다 해서 현장을 좀 가보게 됐고요. 그리고 우리가 상가 투자를 추천을 해드릴 때 여러 현장들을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어서 이곳도 가서 매물이 좋은 매물이 있는지 좀 알아봤는데, 오늘 그 결과치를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에게 어떤 점을 봐야 되는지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당수지구 지역 설명을 좀 해드리면 지도로 볼게요. 지금 수원 화서역과 수원역이 있고, 지도를 보면은 그 사이에 굉장히 큰 빈 땅, 논밭 같은 땅들이 있고, 거길 지나서 빨간색 동그라미로 1번, 2번 나눈 게 바로 호매실지구입니다. 호매실지구 또 바로 위에 이제 신시가지가 들어서는데, 호매실지구도 지금 이미 입주한 지가 10년이 더 넘은 곳들이에요. 그리고 이곳 인근으로 또 더 넓은 면적의 수원 당수지구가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신도시가 만들어지면 필수적으로 상업용지가 들어가고 그 인근 사람들이 이용할 상가들이 들어가게 되죠. 여기 같은 경우는 수원 강변고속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고 하면서 그 도로 여건은 굉장히 좋지만 지하철 여건은 좀 좋지 않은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들도 임대 아파트들, 공공주택 택지지구들이 많아서 이 지역들이 이제 상업지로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섬처럼 만들어진 곳의 장점은 인근에 그 큰 상권이 없다 보니까 상업지가 들어서면 약간 항아리 상권, 우리가 가두리 상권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 인근 주민들이 이 상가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데 대해 또 단점도 있습니다. 단점은 뭐냐면은 어느 정도 임대료가 정해지면 이 임대료 이상 더 늘어나기가 되게 어려운 지역들이 하나예요. 그래서 더더욱 상가를 처음에 투자할 때 가격이 굉장히 중요한데, 과연 적정 가격인지 아닌지를 좀 비교 판단하는 방법을 저희가 분석하는 방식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신규 상가 투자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비교를 해봤습니다. 제가 1번, 2번 나눈 이유는 이 당수지구 상가 적정 가격인지를 비교하기에 바로 옆에 호매실지구들이 10년 이상 된 상권이 현재 임대료와 매매가가 고착화가 돼 있거든요. 여기하고 비교하기가 너무 좋아서 오늘 당수지구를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당수지구 설명을 드리면 1지구와 2지구로 나눠져 있는데 아직도 많은 땅들이 지금 건설을 하고 있는데 이제 땅들이 지어지고 현재까지 입주한 거는 총 필지 중에 겨우 4개 필지만 입주를 했어요. 입주를 해서 지금 약 한 3,000세대 정도가 입주가 한 상태고요. 1, 2지구 통틀어서 대략 한 13,000세대 정도 들어서니까 이 지역이 완성됐을 때는 꽤 괜찮은 지역입니다. 그리고 제가 사전에 가기 전에 조사를 했을 때 지도를 보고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은 총 들어선 세대수 대비 상업용지가 좀 작다. 그래서 상가들 같은 경우에 괜찮은 수요가 있을 것 같고 향후에 이 지역이 다 들어섰을 때 상가들도 안정적으로 좀 운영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 지역을 봤는데, 근데 제가 이제 요 세대수 대비했을 때 비슷한 용지가 바로 아래 수원 호매실지구가 있어서 비교 대상도 마찬가지로 괜찮아서 현장을 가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최초로 들어선 상가들이 어디 있냐면 여기 그 지도상의 상업 3번 지역으로 현재 상가들이 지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분양도 하고 있어서 현재 그 상가들 가격과 요 상가 적정한 상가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원 당수지구 3개 필지 지금 진행되는 곳들은 상가 토지 낙찰 가격이 평당 2200에서 2900만 원대 낙찰이 됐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신규 우리가 상가들 그리고 신도시 상가들 처음 들었을 때 대략 한 요 정도 가격대에 낙찰이 돼요. 근데 제가 조금 실망스러웠던 거는 현장 갔을 때 현재 분양 가격을 보니까 1층 상가 전용 평당가가 대략 6천에서 7천 정도, 이 정도의 평당 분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임대 맞추기 쉽지 않겠다. 왜냐하면 제가 신도시 상가들, 신규 상가들 현장의 임대료가 저희가 마곡지구를 포함해서 다양한 지역들을 비교해 봤을 때 전용 평당 한 20만 원 정도가 주거지 적정 가격인데, 전용 평당 월세 1층 기준으로 20만 원을 받게 되면 수익률이 한 2, 3% 정도에 해당이 되니까 지금 조금 고평가돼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2층, 3층, 4층 이상 상가도 역시 비슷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당 가격 2층 같은 경우는 한 2,000에서 2,500, 그리고 3층 이상 상가들, 4층 이상 상가들은 한 1,500부터 2,100까지 평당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적정 가격인지 아닌지를 임대 맞춘 상가를 좀 알아봤어요. 그래서 1층을 보니까 마트가 임대가 맞춰진 상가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용 11.97평, 그리고 괜찮다고 하는 게 현재 분양가가 한 8억 6천 정도 하는데 할인해서 8억 2천에 한다고 저희한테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전용 평당가를 할인가로 따져보니까 한 6,851만 원이고, 이게 1억에 295만 원의 임대가 맞춰져 있으니까 이게 그러면 임대 수익률이 4.92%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현재 우리가 1층 상가 기준으로 일단 구도심이나 신도시나 서울권 같은 경우는 한 3, 4%대, 경기도권 같은 경우는 한 4.5에서 5%대까지 매매가가 나오는 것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 정도면은 적정 가격인지 판단을 볼 필요가 있죠. 현재 11평짜리가 290에 300만 원이면은 일반 주거 상권에서는 임대료가 좀 고평가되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딱 호매실지구를 가서 바로 유사한 물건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지도상에 1번으로 표시를 했던 호매실지구 1번 권역인데 여기는 딱 당수지구하고 가장 최인접해 있어요. 그리고 당수지구와 비슷한 규모로 아파트들이 이미 다 12,000세대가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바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전용면적 13.91평 상가 매매 나온 거, 대로변에 버스 정거장 바로 앞에 있는 상가고 프랜차이즈 음식점이 맞춰져 있어요. 여기가 현재 13.91평이 임대료가 3,210만 원에 맞춰져 있고 이게 매매가가 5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전용 평당 가격이 3,953만 원이니까 당수지구가 아까 6천만 원에서 8천만 원 사이였기 때문에 대략 한 42% 정도가 저렴한 평당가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죠. 월세도 지금 전용 평당 한 15만 원 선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이 매물 같은 경우. 그러면은 아까 20만 원 이상이라 한다면은 향후의 임대료, 여기가 과연 다 들어왔을 때 임대료가 처임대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일단 물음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기준 1층 상가 기준으로도 좀 적절치 않아 보였었고, 이런 부분에 잘못 투자하면은 벌써 마이너스를 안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가 투자할 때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바로 이런 부분, 구도심과 신도시, 그리고 다 이제 갖춰졌을 때 얼마 정도의 임대료가 들어갈지를 예측해 보는 걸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겠다. 물론 신도시고 신축상가고 건축비도 늘어나고 공사비도 늘어났기 때문에 향후의 임대료는 다 차이는 분명히 있을 수는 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40% 차이는 좀 과한 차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상층부 상가는 어땠는지 볼게요. 상층부 상가는 지금 제가 당수지구 내 한 건물을 가장 저렴한 상가를 기준으로 보니까 후면 기준으로 전용 26.86평이 분양가가 4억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그쪽에서는 싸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전용 평당가가 1,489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한 평당 1,500만 원 가까운 분양가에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하고 비슷한, 이번엔 더 좋은 입지, 호매실지구에서도 신분당선 연장선 호매실역이 들어설 바로 그 역 사거리권에 있는 상가를 하나 찾아봤어요. 그래도 좀 5%가 넘는 매물이었어요. 지금 학원이 맞춰져 있고 전용면적 30.26평이 매매가가 3억에 나와 있었습니다. 학원의 임대차 계약은 2,120만 원에 임대가격이 돼 있고, 그러면 수익률은 5.14%. 이 물건은 상당히 괜찮아 보였어요. 위치도 좋고 나름 수익률도 나오고, 그리고 코너 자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수요는 계속 있겠다. 그리고 한 번도 공실 없이 계속 임차가 맞춰진 곳입니다. 그러니까 10년 가까운 시간 동안 배후 세대가 있다 보니까 이게 공실 없이 맞춰져 있다 한다면은 괜찮은 매물 판단했는데, 내 가격이에요. 결국 30.26평이 3억인데 지금 당수지구 같은 경우는 전용평당 4,489만 원이니까 전용평당가 991만 원대 1,480만 원이니까 대략 한 40% 정도 차이가 또 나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차이. 그리고 상층부는 임대료가 호매실지구와 당수지구가 제가 보기엔 큰 차이가 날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임대료면은 만약에 호매실지구의 임대료로 당수지구가 임대가 맞춰진다 그러면 수익률이 무려 2%대 후반에서 3% 초반 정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상층부 치고는 상당히 마이너스를 볼 수 있겠구나라는 판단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당수지구와 호매실지구를 비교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다른 지역 상가들 투자를 하실 때, 신규 상가 투자를 하실 때 판단 기준을 여러분 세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도시 상가 비교 분석 방법은 저는 이렇게 봅니다. 반드시 처음에는 비교 대상이 신도시 상가는 비교 대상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게 비싼지 싼지 여러분들이 알 수가 없고, 시행사, 상가를 파는 시행사 측에서도 이게 적정 가격이라는 기준 자체가 없이 자기들이 산 가격, 땅을 산 가격에다가 건축비에 마진을 붙여가지고 분양을 하게 되는데, 이게 정말 자칫 잘못해서는 적정가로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적정 가격이 아니다. 적정 가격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 판단 방법에서 저처럼 인근 유사 세대수와 유사 구조를 가지고 있는 도시를 비교를 해서 평당 분양가를 비교하는 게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이 어려워하세요. 근데 현장을 많이 돌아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는 내용이고요. 이 당수지구 상가 같은 경우는 현재 분양가는 인근 호매실지구 대비 40% 이상 높은 가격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투자 시는 반드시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고, 지금보다 가격이 좀 떨어지지 않는 한은 좀 투자를 좀 고려를 할 때도 약간 보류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재 당수지구 상가 물건들과 호매실지구 비교를 해보면서 신도시, 구도심 간의 상가 비교하고 배후세대, 그리고 분양가, 임대료 이런 부분들은 사전에 조사를 좀 하신 다음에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현재 당수지구 상가는 분양가가 좀 과도한 측면이 있다. 이렇게 결론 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